안녕하십니까, 로스트랩입니다. 오랜만에 다섯 명 완전체 나나지 나나지. 저희가 어, 오늘 공연 이후로 십이 일까지 잠깐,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어쩌다 보니까 한 이 주 동안 쉬게 되었습니다.
아니에요. 삼십 일도 있어요. 나나랑 미연 안 나오지만.
아무튼 다섯 명 완전체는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소개 빠르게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로즈트랩에서 아쿠아 블루를 담당하고 있는 아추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아추핑이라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로즈트랩에서 딥바이올렛을 맡고 있는 미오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미오밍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로즈트랩에서 딥그린 담당하고 있는 나나라고 합니다. 지금 감기 때문에 뭐, 지금 목소리가 안 좋아요. せーの 하면 나나냥이라 해주세요. せーの.
네, 안녕하세요. 로즈트랩에서 네온핑크 담당하고 있는 에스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스윗비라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즈트랩에서 화이트 그레이 담당하고 있는 유리라고 합니다. せーの 하면 유리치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dotchisuki 맞이해서 강아지와 고양이 중에 택해서 이렇게 특별 의상 입어봤는데 의도치 않게 뭔가 전원이 다 고양이네요. 아, 전 사실 강아지 하고 싶었는데 제가 강아지를 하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laughs> 저는 고양이 입었는데 한, 한 명씩 의상 소개해볼까요?
아, 저는 원래 강아지를 하려고 했는데 로즈트랩이 저는 고양이를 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또 저만 왕따 되기 싫어가지고 고양이를 했고요. 오늘 목줄도 달았고 <laughs> 아 그리고 원래 의상이 이게 아니었는데 아, 너무 흐흐한 의상이어가지고 바꿔 너무 너무 사심 티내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바꿨습니다.
그래서 나나가 좀 실망을 했습니다. <laughs> 후회 안 해요. 빨리빨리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저는 원래 롱메이드 입으려고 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아니 대여, 대여했는데 그게 안 와가지고 그 마시메로 히로시한테 빌렸습니다.
어, 그리고 나나 머리띠 제가 빌려준 거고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그냥 사복에다가 이거 일본에서 이거 하고 퓨로랜드 갈라 했었거든요. 근데 퓨로랜드 못 가가지고 오늘 했어요. 귀엽죠? <laughs> 그리고 한쪽 손 이거 뭐지? 그 장갑도 했어요. 귀엽죠? 감사합니다.
이나가 빌려줬어요. 와.
다음 곡 빠르게 해볼까요?
로즈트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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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내 거야.